느조스는 이 악몽을 현실로 만들고자 한다. 지역을 탐사해라. 허나 조심하.
신도레이에게 영광이 있으라.
다시 만났군, 용사여. 다음에 보자고.
인사 데이터베이스 검색 중. 안녕하십니까?
시초의 용광로는 아제로스를 티탄의 섭리대로 재구성하기 위해 만들어졌지. 느조스가 그걸 타락시켜 시초 재개 프로토콜을 사용해 아제로스를 검은 제국으로 변모시킬지도 모른다. 나얄로사로 가기 전에 느조스에 대한 망토의 저항력을 강화시켜야 해. 그 과정에서 놈의 침략을 연구해야 하겠지. 우리의 운명이 얽힌 것 같. 방심은 금물이다. 독자적인 방식으로 느조스의 환영에 진입하면 망토의 한계를 비교적 안전하게 시험해 볼 수 있지.
희생자가 또 늘었군. 이동한다.
치명적 수준의 타락 감지. 대피 프로토콜을 가동합니다.
느조스의 정신을 공격하는 건 엄청난 위협을 무릅쓰는 일이다. 환영 속으로 들어가야 하지만 광기에 네 자신을 잃어서는 안 된다.
올 때가 됐다 했지.
문이 열리고 길이 나타난다.
방금 목소리는 어디서 들려온 게지?
잠자는 도시가 깨어난다. 검은 제국이 다시 태어나리니.
적의 공격일세! 방을 지켜!
마지막 진심의 형체를 갖췄노라. 울어라, 아이라로스.
이대로 심장을 잃게 될 거야. 놈을 막을 길이 없네.
길은 언제나 있다. 세상을 구해라, 용사여. 어떤 희생이 따르더라도.
이 세계에는 우리가 필요하네, 용사여. 일하러 가볼까?
그래, 내가 검은 왕자다. 아버지의 유산을 계승해야 해.
오염 수준 이상 없음. 인자 데이터베이스 검색 중.
그를 구해야 하네. 마더, 들어갈 방법을 찾아주겠나?
알겠습니다. 행성 표면에서 관련 이상현상을 탐색합니다. 일치하는 마력 신호를 감지했습니다. 위치, 영원꽃 골짜기.
기다리게, 라덴. 우리가 갈 테니. 난 아제로스를 대변하네. 우리 세계를 치료해야만 하네.
오염 수준 이상 없음. 기록된 티타늄으로 집계 중. 이제 보관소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실험이 필요하십니까? 찾을 수 없습니다.
오염 수준 이상 없음. 작별 프로토콜 가동.
이거 한 개는 인터넷에서 하는 것 같고요.
그대가 올 줄 알았습니다.
부서진 잔재는 여기 들어와서 해야 되나 보네. 음침한 관문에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느조스의 속삭임에 실성해버린 스랄은 정령들에게 오직 고대 신만이 재앙을 막을 수 있다는 계시를 받은 줄로 착각하고 있지. 이젠 오그리마의 모두가 고대 신의 피를 들이키며 고대를 광분에 사로잡힌 전쟁 기계로 비틀고 있다.
이거 묶어야 될 것 같은데. 뭐고?
환영 탐사 종료. 퇴장 프로토콜을 가동합니다.
가공할 일격이었어. 하지만 이건 느조스의 환영 중에서도 시작에 불과해. 도시 전역에 더 많은 공포가 도사린다. 그것들을 찾아 없애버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모든 행동에는 결과가 따른다.
사막돌기 망토에 바르는 거네.
망토가 이 레벨 올라가는구나.
해방시켜줘서 고맙네.
환영 탐사 종료. 퇴장 프로토콜을 가동합니다.
가공할 일격이었어. 하지만 이건 노조스의 환영 중에서도 시작에 불과해. 도시 전역에 더 많은 공포가 도사린다. 그것들을 찾아 없. 다시 만났군, 용사여. 아제로스 앞엔 수많은 위협이 있다. 올 때가 됐다 했지.
아, 이렇게를 해서 이걸 사야 되는구나. 보이시죠, 이거? 건축물. 이걸 사야 되는구나.
과거에서 배우고 미래를 바라보아라. 우리의 운명이 얽힌 거고. 다음에 보자.
그렇지만 관문을 들어가서 보스 잡으면은 타락액을 주네요.